대표님, 오산초등학교가 바로 여기 있구나.
네. 네, 후문 나오시면은 바로 있고, 중흥 중문, 정문으로 이제 이전을 이십육 년도에 개교를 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현재도 초등학교는 가까이에 있습니다.
되게 가까이 있긴 한데 더 가까워진다는 얘기네요.
네. 그쵸. 중흥에서는.
그리고 옆에 물향기 문화체육센터라고 또 있네요.
네, 시에서 운영하는 이제 문화센터인데 최고 장점은 저렴하다.
네. 아, 저렴하다.
그쵸. 근데 이게 바로 후문에서 나오시면은 이용하실 수 있다.
아, 그래요?
너무 좋죠. 보시면은 헬스, 댄스로빅, 줌바, 필라테스 등등등 수업 많습니다.
어, 되게 많네.
삶의 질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단지랑 가까우니까, 그쵸?
네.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엄청 큰데요?
네, 그래서 수업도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많이 애용해 주세요.
네. 행정복지센터도 있군요. 여기가 대략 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네, 오 분 정도의 행정 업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야, 여기는 어딥니까, 대표님?
여기는 오산에 있는 이제 맑음터 공원이라고 하는 곳인데, 보시면은 이제 에코리움, 아이들 이제 물고기 구경할 수 있고요.
어, 네. 네네. 어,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견학도 많이 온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맑음통공원이라고 엄청 크게 있네요.
네, 안에 들어가시면은 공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여름에는 물놀이터로 운영 중이어가지고
아, 캠핑장도 있고.
역시나 시에서 운영하는 캠핑장이어가지고 저렴하답니다.
네. 와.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캠핑장.
여기는 저희가 나중에 별도로 그 영상을 쫙 촬영을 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정보를 좀 제공을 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 나중에 한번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얼마나 걸려요? 차로?
차량으로 한 십오 분 거리?
십오 분 정도. 와. 대표님도 여기 오셨었어요, 자주?
어우, 자주 오죠.
아, 그렇죠.
네.
여기 종합 안내판이 있는데 요것만 한번 잠깐 좀 보여드리고 이동할게요.
네.
아, 굉장히 많네. 뭐 미니 동물원부터 시작해서 되게 많네요. 그쵸?
네.
자, 다음 영상에 저희가 맑음터 공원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오산에 이런 데가 있네요.
네.
와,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오산천.
오산천이구나, 여기가.
네.
와, 너무 예쁜데요?
구경하시죠.
와, 여기가 에듀하이에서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어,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
오 분 거리.
네.
어,
그래서 산책 나오실 수도 있고, 뭐 자전거 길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자전거 라이딩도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어, 네. 네. 저기 왜가리도 보이고, 청둥오리도 보이고. 어, 좋은데? 오산천을 보셨는데, 여기 바로 앞에 스포츠센터도 있네요.
네. 네.
네, 이 스포츠센터 안에는 어떤 시설이 있죠?
제일 대표적인 건 수영장.
수영장.
네. 오십 미터 레일을 보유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 네네. 어, 또 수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가깝게 있으니까 어, 오셔서 또 보셔도 되고, 또 미술관도 있네요.
그쵸. 제일 중요.
시립미술관.
네. 저긴 나중에 한번 가볼게요.
네. 네, 한번 나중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